오늘 강의는 지난 이십오 년간 주식 투자와 선물 투자에서 어떤 실패와 성공으로 수익을 거두었는지를 정리한 영상입니다. 여러분의 앞으로의 미래에 대해 참조할 수 있는 좋은 내용들이 많이 있을 것입니다. 이 화면은 연결 선물지수의 월봉입니다. 저는 이 월봉을 보는 것을 좋아합니다. 이렇게 급격하게 올랐다가 또 급격하게 하락하고, 다시 급격하게 올랐다가 급격하게 하락하고, 인간의 욕심과 공포를 한눈에 볼 수 있는, 언제까지나 오를 것 같지만 반토막이 나는 그런 모습을 보고 매매에 대한 투자 철학을 다시 깨우칠 수 있습니다. 저는 천구백팔십구 년 스물두 살 때 주식 투자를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천구백구십팔 년까지 십 년간 일억 정도의 수익을 거두었습니다. 십 년간 일억 정도의 수익이라면 그렇게 크지 않다고 볼 수 있는데, 그 이유를 생각해 보면 이 천구백구십 년대 초는 유튜브도 없었고 스마트폰도 없었고 에이치티에스도 없었고 주식을 매매하려면 객장에서 주문을 하거나 전화로 주문을 하는 트레이딩을 할 수 없는 상황이었습니다. 더구나 주식은 내가 매수한 이후에 이틀 후에 결제가 떨어져서 내 잔고에 그 주식이 들어와야지만 팔 수 있는 데이 트레이딩 자체가 불가능한 상황이었습니다. 이 당시 저는 단기 투자 위주로 했었던 이유가 십 년간 한국 시장 자체가 큰 상승장이 없었기 때문에 살아남기 위해 단기 투자로 계속 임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구십칠 년 한국이 아이엠에프 사태가 벌어져서 이렇게 선물지수가 크게 떨어지고 있죠. 선물지수가 칠십이였던 게 삼십까지 떨어졌습니다. 지금 선물지수로 보면은 삼백육십 정도 됐던 게 반토막이 났다는 겁니다. 백, 삼백육십인 선물지수가 백팔, 백팔십, 백칠십 정도까지 폭락을 했다는 거죠. 이렇게 보면 되게 작지만 이 절대 지수 자체가 낮은 시기였기 때문에 굉장히 큰 폭락이었습니다. 아이엠에프 때는. 저도 사실 이때 단기 투자 때는 주식에 이런 경우가 되면은 매수할 종목이 없기 때문에 수익은 낼 수 없지만 손실도 나지 않은 상태였습니다. 하지만 이런 하락 기간에 선물로 매매해서 수익을 내는 것을 보았습니다. 이때 저는 나름 주식의 전문가라고 생각했지만 선물에서는 완전히 초보자였습니다. 하지만 욕심 때문에 선물 시장으로 이때 뛰어들었습니다. 그래서 천구백구십팔 년 이 시월, 유월 정도, 육, 칠, 팔월 이 선물 손실로 일억이었던 자금이 이천칠백만 원이 되었습니다. 선물 매매를 시작한 지 단 이 주 만에 이렇게 손실이 크게 난 겁니다. 자산 전체로 보면은 거의 칠십삼 퍼센트 정도의 손실이 났다고 볼 수 있죠. 이런 큰 손실 때문에 구십팔 년 이후, 이 시월 이후에 이 상승장이 있었지만 이때는 매매를 할 수가 없었습니다. 멘탈이 나갔었다고 할까요? 그래서 구십구 년에는 각오가 달랐습니다. 그냥 주식 투자로 돈을 벌겠다 이런 마음이 아니었고 큰 손실을 경험한 상태였기 때문에 거의 모든 것을 주식 투자를 분석하는 데 올인을 했습니다. 그렇게 삼십이 세 때인 천구백구십구 년이 왔고 천구백구십구 년은 대단한 상승장이었습니다. 시가는 오백칠십오였는데 종가가 천이십팔로 거의 구십 퍼센트 정도 상승하는 장이었습니다. 구십구 년입니다. 이때 저의 목표는 구십팔 년에 손실을 입었던 일억 원을 만회하는 것이 목표였습니다. 하지만 이때 단기 투자 트레이딩의 제 방식이 시장과 잘 맞아떨어져서 이천칠백만 원으로 시작한 자금은 십이억까지 불어났습니다. 단기 투자를 제가 이전 영상에서 장기 투자를 하지 말고 단기 투자로 하란 이유가 다음에 나옵니다. 이렇게 기록적인 상승을 보였던 한국 증시는 이천 년 닷컴 버블이 벌어지면서 전 세계 시장이 폭락하면서 같이 폭락했습니다. 이때 종합주가지수는 이천 년 천이십팔이었지만 종가는 오백이었습니다. 만일 지금 종합주가지수 이천팔백이라고 보면 현재 종합주가지수가 천사백까지 떨어진 것입니다. 이천 년에요. 굉장한 폭락이었죠.
코스닥은 그보다 더 심했었습니다. 코스닥은 반토막이 아니라 사분의 이 토막이 났었습니다. 종목이 아니고 지수가요. 그래서 오십 배 이상 떨어진 종목도 이천 년에는 코스닥에 수두룩했었습니다. 하지만 저는 이때 단기 투자만 해왔기 때문에 십이억이었던 자금이 이십오억이 될 수 있었습니다. 이렇게 삼십오 세인 이천, 이천 년부터 수익을, 천구백구십구 년부터 수익을 내서 이천이 년에 저는 백억을 돌파했습니다. 백억을 돌파하는데 가장 큰 공헌은 시월에 선물 매매를 다시 시작한 것입니다. 이때 종합주가지수의 종가는 육백이십칠이었습니다. 천구백구십구 년에 기록했던 천에서도 한참 떨어져 있는 상태였죠. 이때도 주식 투자로는 큰 수익을 내기가 어려웠을 겁니다. 그리고 삼십칠 세 때인 이천사 년에는 연말 잔고가 이백칠십사억을 기록했었습니다. 이 말씀을 드리는 것은 백억이란 것이 굉장히 큰 돈이라고 보이지만 저뿐만이 아니라 시장에서 많은 수익을 거두었던 투자자들이 오랜 기간 동안에 수련 기간을 거쳐서 일단 수익을 내기 시작하면 자신의 매매 방법이 시장에 잘 들어맞고 시장과 일치돼서 갈 때 자신이 상상도 할 수 없는 돈을 꾸준히 벌 수 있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십억, 이십억, 삼십억, 사십억 이런 식으로 버는 게 아니고 십억, 이십억, 오십억, 백억 이렇게 기하급수적으로 자금, 자산이 늘어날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여기 시월에 왜 나는 끔찍한 이 선물 매매를 다시 시작했나? 천구백구십팔 년에 일억의 자산이 이천칠백만 원까지 떨어졌던 끔찍한 기억이 선물매매였습니다. 하지만 저는 왜 다시 선물매매를 시작했을까요? 선물매매는 결코 단순하지가 않습니다. 선물매매는 시장이 오를지 내릴지 두 가지 중에서 하나만 맞추면 된다고 하지만 인간의 본성을 극복해야 하는 아주 힘든 매매입니다. 인상의, 인간의 본성은 끝없이 오를 거라는 탐욕과 더 이상 엄청나게 떨어질 거라는 공포감입니다. 그래서 탐욕에 높은 값에 매수를 하고 공포감에 저가에서 매도를 하게 됩니다.
하지만 선물에서는 이 탐욕이란 것이 오히려 손절해야 되는 타, 그 타이밍에 손절을 하면 손실이 확정되기 때문에 손절을 안 하고 버티는 탐욕으로 일어날 가능성이 높습니다. 선물을 잘하려면 좋은 매매 원칙이 있으면 됩니다. 좋은 매매 원칙이란 변곡점에서 좋은 타이밍에 매수를 들어가고 매도를 들어가는 겁니다. 이런 것은 매매에 재능이 있거나 열심히 노력하면 좋은 매매 원칙은 누구라도 얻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선물 매매에서 이런 매매 원칙의 중요성은 십 퍼센트도 안 된다고 봅니다. 이 인간의 본성을 극복하는 멘탈과 그 타이밍이 왔을 때 과감하게 체결시키고 손실이 나도 과감하게 손절할 수 있는 체결에 대한 것이 중요성이 구십 퍼센트라고 생각합니다. 제가 천구백구십팔 년 선물 매매에 실패했을 때 저는 자칭 주식 전문가라고 생각했습니다. 이때 이미 저는 첫 주식책을 집필을 끝내고 출판사에 원고도 넘겨져 있는 상태였습니다. 증권업에 종사하는 사람은 아니었지만 일반인임에도 불구하고 주식에 대해서는 누구보다도 많이 알고 있는 전문가라고 생각했던 사람입니다. 하지만 저도 선물에서는 대실패를 했습니다. 이 당시에 제가 노력을 안 했냐 하면 새벽 세 시까지 잠을 자지 않고 차트를 분석하고 열심히 했습니다. 그럼에도 실패했습니다. 그래서 저는 거꾸로 말하면 선물 매매를 다시 해야겠다고 생각했습니다. 왜냐하면 결국 선물 매매라는 것이 재능이 엄청나게 있거나 노력을 해도 성공할 수 없는 거라면 무엇인가 다른 것이 있을 거라는 생각이었습니다. 그것이 바로 인간의 본성을 극복해야 선물 매매에 성공할 수 있다는 간단한 진리입니다. 아무리 전문가고 재능이 있고 아무리 노력을 해도 이 인간의 본성을 극복하지 못하면 선물 매매에서 수익을 낼 수는 없을 것입니다. 그래서 선물 시스템 트레이딩으로 선물 매매를 다시 시작했습니다. 선물 시스템 트레이딩은 최선의 매매 원칙을 적용할 수는 없겠지만 인간의 본성을 극복하고 멘탈과 체결은 극복할 수 있습니다. 즉 최선의 매매 원칙은 포기했지만 멘탈과 체결인 극복할 수 있기 때문에 선물 시스템 트레이딩이 선물 매매로 성공을 가질 수 있는 좋은 길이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이것은 이천삼 년에 제가 한 증권사의 실전투자대회, 선물옵션 실전투자대회에 참가해서 받은 상패입니다. 이때 선물 보통 수익률로 상 일 위를 선정하는데 이때 실전투자대회에서는 특이하게도 선물 수익금으로 그 시, 시상을 하는 대회가 있었습니다. 여기서 저는 두 달간 삼십삼억의 수익을 냈었습니다. 이것은 제가 이 수익을 낸 걸 자랑으로 말씀드린 게 아니라 이때 투자대회에 일 등인 제가 삼십삼억의 수익을 냈고 이 등 시상자가 구억 정도의 수익을 냈습니다. 삼 등 수상자가 일억 정도의 수익을 냈고 십 등 정도까지가 수익을 낸 참가자였습니다. 십일 등서부터 오백 등까지는 모두 손실을 기록했습니다. 즉 선물 매매는 거의 이 퍼센트 정도에 불과한 수익, 수익 확률이 이 퍼센트 정도에 불과한 극하의 생존율을 가진 투자라는 것입니다. 이것을 언제나 머리에 새겨두셔야 합니다. 오늘의 결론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주식고수는, 주식고수는, 그러니까 주식으로 큰 수익을 낸 사람들은 대부분 계속 생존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왜냐하면 주식은 그 수익을 내기까지 상당한 실력을 쌓을 수 있기 때문에 계속 그런 식으로 다른 욕심을 버리고 다른 방법을 적용하지 않는 한 그 주식 고수는 시장에서 살아남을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하지만 선물 고수는 그렇지 않습니다. 선물 고수가 뭐 몇천억대의 자산을 수익, 선물 매매로 수익을 거두었다고 해도 그 돈을 모두 잃고 시장에서 퇴출당한 선물 트레이더를 저희들은 언제나 볼 수 있습니다. 앞에서 말씀드린 시스템 트레이딩은 제가 매매를 해서 수익을 낼 때는 상당한 블루오션이었지만 이미 레드오션이 된 시장입니다. 하지만 시스템 트레이딩은 선물 시장의 분석과 시뮬레이션을 위해서는 꼭 익혀야 합니다. 주식 투자의 분석을 위해서도 시스템 트레이딩은 여러분이 꼭 익히셔야 됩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신 분들 감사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